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이 조금 늦었기 때문에 쓸데없는 소리 없이 세일 정보 빠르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모든 링크 그리고 모든 할인 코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됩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에 쿠팡 링크 이렇게 뜨시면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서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영국 편집샵 슬램잼 사이트, 가격 좋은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구구일 제품 사이즈가 딱 한 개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십육만 오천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구구공 버전 육 이 제품은 사이즈도 여러가지 남아있고 십칠만 팔천원 구입 가능합니다. 인기 있는 검정 색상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뉴발란스 인기 제품 여러가지 모아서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상 제품 입고 예정인 제품들도 확인해보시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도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파타고니아 보여드리고 있는 풀오버 팔만 오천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름 시즌부터 세일에 계속 나와 있었던 제품인데 지금은 구입이 적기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컨버스 십만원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눕시 패딩은 이십삼만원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들 천천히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도 마찬가지 영국 편집샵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는 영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미화로는 백오십 불 넘지 않게 파운드로 보여지고 있는데 파운드 백십 파운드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같은 경우는 추가 세일 받으시면 사십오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지불하셔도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폴로셔츠 흰 색상 십오만 원 판매됩니다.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스톤아일랜드 맨투맨 같은 경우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대략 십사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사이즈가 십사 세까지 남아있어서 작은 여성분들에게 맞는 사이즈라는 거, 그래서 여성분들 많이들 구입하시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구구일 제품 이 제품 추가 세일 받으시면 역대급 저렴한 금액 십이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모든 사이즈가 유케이 사이즈라는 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색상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아직도 이십 퍼센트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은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볼거리 굉장히 많습니다. 꼭 세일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면서 인기 제품 여러가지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이틴 몬트로스 마찬가지 영국 편집샵인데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방금 소개시켜드린 플라넬스와 동일한 사이트입니다. 가끔씩 결제를 튕겨내는 경우 있고 들어가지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곳에서 원하시는 제품 찾으셨으면 동일한 제품 플라넬스 방금 소개시켜드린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재고라든지 사이즈라든지 전부 다 동일합니다. 이 사이트는 이 사이트는 원래 직접 배송이 가능한 사이트인데 한국 카드가 결제가 잘 안되는 조금 이상한데 아무튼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구구일 제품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 이십 퍼센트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엑스티 식스 제품부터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크로스바디 백 마찬가지 추가 세일 받으시면 십삼만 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bomber 자켓이라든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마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클럽 이십일 싱가포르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정상 신상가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만약에 조금 고가의 제품, 그러니까 천오백 불 넘어가는 제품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이십팔 퍼센트 세일도 적용 가능합니다. 혹시 모르기 때문에 할인코드 두 개 다 입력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스테이트 제품 인기 굉장히 많다고 소개시켜드렸고 에센스라든지 여러 사이트 현재 세일되는 곳도 없고 재고도 구하기 힘들어졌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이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피어오브갓 에센셜 스테이트 맨투맨 현재 검정 색상 후디도 남아있습니다. 이 제품 구하기 굉장히 힘들어졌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흰 색상 마찬가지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모든 금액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무료 배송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이 최종 비용 된다는 거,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크롭 맨투맨이라든지 에센셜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꼼데가르송 제품들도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반팔 티셔츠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지만 가디건 종류라든지 지금 시즌에 많이 찾는 제품들도 전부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 보시고 전체 페이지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홍콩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에이치비엑스 프라이빗 세일 진행되고 있는데 이 사이트는 오늘 가입하셔도 프라이빗 세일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일단 가입하신 다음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시면 세일 페이지로 바로 이동되고 관부가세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가디건 어저께 소개시켜드렸던 제품 구십일만 오천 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거의 다 빠져있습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지 되고, 아디다스 삼바 제품 구만 오천 원 판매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오버셔츠 수피마 면으로 만들어져서 굉장히 질 좋은 소재 제품 삼십사만 원 판매됩니다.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스몰 사이즈만 남아있지만 이십사만 원 판매되고 있고 색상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생 미카엘 제품들도 여러가지 휴먼메이드 제품이라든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 아웃렛 사이트 탐브라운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할인코드 입력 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도 가능합니다. 장바구니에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이렇게 세일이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지고 이 사이트는 뒤쪽으로 이동하시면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따로 지불하실 금액이 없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탐브라운 자카드 스웨터 세일 받으시면 사십사만 원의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디건 같은 경우도 세일 받으시면 오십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옥스포드 셔츠라든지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울로 만들어진 이런 코트 백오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미스터포터에서 일주일 정도 전에도 판매가 됐었던 제품들입니다. 굉장히 철지난 이월 제품이 아니라는 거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탐브라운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코닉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랄프로렌 폴로 제품 가장 손쉽게 구입이 가능한 사이트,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로는 백오십 불 넘지 않게 호주 달러 이백이십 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가끔씩 결제 페이지 들어가지지 않으시거나 결제가 되지 않는 경우라면 카드가 문제가 아니라 배송대행지 주소 때문에 그런 거여서 배송대행지 주소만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긴팔 티셔츠 칠십일 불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육만 사천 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헨리 긴팔 티셔츠는 칠만 육천 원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캐시미어 스웨터 백 불 정도 판매돼서 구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셔츠 종류들도 십만 원 넘지 않는 금액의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호주 랄프로렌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곳을 통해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어그부츠, 어그부츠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울트라 미니 제품 같은 경우는 세일 받으시면 구만 팔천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로퍼 같은 경우도 팔만 원 안되는 금액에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타스만 팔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그부츠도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중저가 브랜드 위주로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는 사이트입니다. 세일되는 제품 수도 굉장히 다양하니까 확인해보시면서 여성 제품 그리고 아이들 제품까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메이드웰, 제이크루의 자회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훨씬 더 질 좋은 소재 제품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콜라보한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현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세일 다시 돌아와 있습니다. 회원만 가입하시면 바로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트렌치코트 추가 세일 받으시면 칠십팔 불 구입 가능해서 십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직접 배송도 가능한데 직접 배송 시 가격이 조금 비싸진다는 점, 미국 설정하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는 게 가격이 훨씬 더 좋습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웨터 같은 경우도 세일 받으시면 오십오 불에 칼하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에센셜 백 다시 사십 퍼센트 추가 세일 돌아와 있습니다. 그라미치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같은 경우도 추가 세일 받으시면 이십사만 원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칼하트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그라미치, 테무 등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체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띠어리 아울렛 기존에 세일되고 있었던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이 이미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헨리 긴팔 티셔츠 이십이 불 판매되고 있어서 계산해보시면 삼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울 캐시미어 스웨터 팔십삼 불 십일만 원 판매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기존보다 가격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자켓 종류라든지 코트 종류 저렴한 금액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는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산드로 미국 공식 홈페이지 Friends and Family 세일로 정상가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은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신상 제품 위주로 찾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신상 제품 이미 세일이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코트 종류라든지 울 스웨터, 가디건 종류들도 저렴한 금액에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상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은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여기에도 이쁜 제품들 다양하니까 같이 확인해보시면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샵프리미엄 미국 아울렛 아디다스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세일 다시 돌아와 있습니다. 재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초대박 가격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tracksuit 세트로 삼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슬리퍼 같은 경우는 어, 이거는 뭐 망할래는지 팔천팔백 원 보여드리고 있는 뒤쪽에 로고 들어가져 있는 농구 후디라든지 아디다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모든 제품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만 맞으시면 무조건 가져가셔야 되는 제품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마존 사이트 그리고 이베이 사이트 묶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리 손잡이 달려져 있는 이 제품 찾으시는 분들 계셨는데 현재 특별한 세일은 되고 있지 않지만 한국 직접 배송이 가능합니다. 직접 배송지는 칠 불 칠십오 센트 내시면 관부가세 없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략 사십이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오만 육천 원 정도 요 금액이 최종 비용 된다는 거. 색상도 변경해보셔도 전부 다 동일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스탠리에서 직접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베이 사이트로 이동해서 여러가지 브랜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소노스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소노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판매하고 있고 리퍼 제품들만 모아서 판매되고 있는데 저도 이 제품 집에 가지고 있는데 사운드 미쳤다는 거. 저 같은 경우는 홈시어터 뒤쪽 스피커로 구성해놨는데 영화 보다가 뭐하다가 가끔씩 깜짝깜짝 뒤를 돌아볼 정도로 굉장히 소리 좋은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소노스 아크 제품 같은 경우도 사운드바 중에서는 끝판왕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리뷰도 해드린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들도 같이 확인해보시면서 소노스 다양한 제품들, 리퍼 제품들 모아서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다이슨 제품들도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그리고 마키타 드릴 세트라든지 여러가지 공구 종류 세일돼서 판매되고 브랜드별로 모아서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다이슨이라든지 아이로봇, 미신기도 이렇게 따로 모아서 판매되고 있고 주방용품이라든지 로봇 청소기, 공구 세트라든지 컴퓨터 관련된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우트 사이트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스탠리 보여드리고 있는 텀블러 이십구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색상이 뭐 조금 그렇기는 한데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마샬 엠버톤 제품 같은 경우는 가장 저렴한 금액 십만 육천 원 구입 가능합니다. 키크론 보여드리고 있는 기계식 키보드라든지 마스터앤다이나믹 보여드리고 있는 이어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리퍼 제품이긴 한데 말도 안 되는 금액 이만 육천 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애플 액세서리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소소한 액세서리라든지 전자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되는 사이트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면서 감사합니다.